네, 오늘은 공의 본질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바꿔 말하면 우리 존재의 본질, 우리 존재의 근원에 대한 질문, 왜 우리가 존재하는지, 참 존재인 하나님, 즉 부처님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오픈 채팅 차별 없는 보리심 방에 있었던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에 대한 답변 시작하겠습니다. 깨달음은 공의 본질을 깨닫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모든 분별과 집착을 초월한 상태로 모든 것의 본질이 공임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즉, 주체성의 소멸을 의미합니다. 이는 모든 현상이 실체가 없으며 본래적으로 공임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높은 경지의 깨달음에서는 이 공의 상태를 항상 인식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인식한다는 주체적 행위마저도 초월하게 됩니다. 이는 깨달음의 상태에서는 인식 주체와 객체의 구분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깨달음의 높은 경지에서는 나라는 개별적 주체성조차 사라지게 됩니다. 이는 개인적 자아, 에고의 소멸을 의미하며 그 상태에서는 모든 개별성이 사라지고 전체성으로서의 하나만이 존재합니다. 이는 완전한 공의 상태이며 이를 통해 모든 분별과 집착을 초월하게 됩니다. 완전한 공은 존재하는 모든 것의 본질, 즉 지고의 참나, 본래 자성을 의미합니다. 이는 모든 것이 본래적 하나이며 이 하나의 본성을 깨닫는 것이 깨달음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더 이상 개별적인 존재로서의 분별이 없으며 모든 것이 통합된 하나의 상태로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나 깨달음에도 여러 단계가 있으며 초기 단계의 깨달음에서 완전한 깨달음, 붓다, 니르바나까지 다양한 경지가 존재합니다. 초기 단계에서는 아직 개별적 자아가 남아 있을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다시 무명의 상태로 돌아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종교에서는 창시자가 처음에는 깨달음을 얻었으나 다시 타락하여 본래의 무명의 상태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깨달음, 즉 공의 상태를 초월한 경우 개체로서의 자아가 완전히 소멸하여 더 이상 돌아갈 개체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는 불교에서 말하는 열반의 상태로 모든 분별과 집착이 완전히 소멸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마치 하나의 물방울이 거대한 대양으로 들어가 하나가 되는 순간 다시 개체였던 물방울의 상태로 돌아갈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물방울이 대양과 하나가 되면 그 물방울은 더 이상 개체로서 존재하지 않고 대양의 일부로서 존재하게 됩니다. 이는 완전한 깨달음 상태에서 개별적 자아가 완전히 소멸되고 전체와 하나가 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대양과 하나가 된 물방울을 다시 원래의 개체 상태로 되돌릴 수 없듯이 완전한 깨달음 상태에서는 다시 개별적 자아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는 그 상태가 본질적으로 변화할 수 없는 상태임을 의미합니다. 네, 그리고 이어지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는 대양과 파도의 비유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대양은 본래 항상 존재하며 그 속에서 파도가 일어나고 사라집니다. 파도는 대양의 일부이며 파도가 생겼다가 사라져도 대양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참나, 본래 자성은 변하지 않으며 그 속에서 다양한 현상, 분별이 일어나고 사라집니다. 이 현상은 대양, 즉 참나의 본질에 영향을 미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현상 세계의 변화는 참나의 본질을 변하게 할 수 없습니다. 즉 어떻게 보면 개체가 있었다 사라졌다 하는 개념조차 하나의 착각에 불과할 뿐, 태초부터 우리는 항상 참나, 불성, 부처, 즉 하나님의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금도 변함이 없지요. 그래서 반야심경에서 보면 지혜를 얻음도 없고 부처가 된 바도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애초에 모든 것이 부처 아닌 것이 없기에 부처가 되었다가 성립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양은 그렇게 자연 발생적으로 파도가 치며 존재하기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바다에 파도가 왜 치냐고 물어본다면 그냥 파도가 치기 때문에 바다라는 표현밖에 할 길이 없습니다. 반야심경은 이러한 개념을 잘 설명하는 경전입니다. 반야심경에서 지혜를 얻음도 없고 부처가 된 바도 없다라고 하는 이유는 본래 모든 것이 본래 부처이며 깨달음 자체가 이미 존재하는 본질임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즉 본래 부처, 모든 존재는 본래 부처의 상태이며 깨달음은 그 본질을 인식하는 과정입니다. 이는 애초에 부처 아닌 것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되면 존재하는 모든 것은 사실 부처의 상태라는 것이죠.
그리고 대양의 파도처럼 현상세계는 자연 발생적으로 존재합니다. 이는 어떤 의도나 목적 없이 그저 존재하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그냥 그렇게 존재하기로 한 겁니다. 참 존재의 완전한 상태를 깨닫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빛인지 알기 위해 그 빛과 빛을 서로 구분해낼 수 있는 어둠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도가 만들어진 것이고 색, 분별, 감각의 세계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절대적인 우리 자체를 스스로 자각하기 위해선 어둠이 필요했으며 그것이 필요악입니다. 태초는 오직 빛밖에 없었기에 우리는 전체로서의 하나라는 의식만 있었고 우리가 스스로 어떤 존재인지 어떤 빛인지 알기 위해서는 배경이 되어주는 어둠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다에 파도가 일기 시작했고 그 상태로 존재하기로 결심한 것이죠. 빛이 스스로를 인식하기 위해서는 어둠이라는 배경이 필요합니다. 이는 대비를 통해 자신의 본질을 인식하는 과정입니다. 현상세계는 이 어둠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는 참나의 본질을 더 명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깨달음의 과정은 단순히 목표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 자체가 목적입니다. 이는 개별 경험이 모두 참나의 자기 인식 과정임을 의미하며 각 개인의 깨달음은 전체 우주의 깨달음에 기여합니다. 즉, 모든 삶이 참나의 자기 인식 과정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이어지는 질문입니다. 이에 대한 답변입니다. 참나는 존재하기만 할 뿐 스스로 인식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말한 인식을 벗어난다는 점은 나라는 개체적 자아가 있다는 인식을 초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에 나오듯이 I am that I am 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말처럼 나는 곧 나이다. 이 말로 최대한 근접하게 참나의 본질적인 상태에 대해 표현할 뿐 다르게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는 고양이가 어떤 존재인지 알 수 없습니다. 오직 고양이만이 고양이가 어떤 존재 상태인지 알 수 있는 것과 같죠. 참나는 절대적 실체로 본질적으로 변화하지 않으며 모든 존재의 근원입니다. 참나는 그 자체로 완전하며 스스로를 인식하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참나의 본질을 인식하는 과정은 인간의 관점에서 볼 때 중요한 것입니다. 즉, 참나는 본래적으로 완전하고 자신을 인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다양한 경험과 현상을 통해 참나의 본질을 자각하려고 합니다.
불교 철학은 무아의 개념을 중심으로 합니다. 불교 철학에서 모든 존재는 실체가 없으며 모든 것은 인연과 조건에 의해 일어나는 현상으로 설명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기 인식의 과정을 걷고 있는 동시에 자기 인식을 하려는 목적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성한 이분법입니다. 진리는 이 이분법을 깨닫는 것이고, 깨달음은 고통의 근원을 이해하고 이를 넘어서며 연기법을 통해 모든 존재가 상호 의존함을 깨닫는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진리는 이분법이라는 분별과 집착의 세계를 초월하여 모든 것이 하나로 통합된 상태를 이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상대적인 세계와 절대적인 진리를 동시에 깨닫는 것을 말합니다. 이 과정은 순환적이며 브라만, 즉 절대적 실체로서의 참나는 자신의 무한한 잠재성을 경험하기 위해 다양한 현상을 창조합니다. 참나는 변하지 않는 절대적 실체로 그것은 개체의 관점에서 굳이 해석하는 관점에서 나온 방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절대적인 실체는 말 그대로 나는 곧 나이다 이외에 다른 목적성이 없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브라만, 즉 참나는 자신을 경험하기 위해 다양한 형태로 나타난다고 보며 이를 통해 자기 인식을 얻습니다. 이는 물질계와 분별의 세계를 통해 자기 인식을 이루는 과정을 겪고 있는 현재의 드러남으로 표현됩니다. 그러므로 절대적인 진리는 하나의 답으로 설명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색즉시공, 공즉시색인 동시에 색불이공, 공불이색인 것입니다. 이것과 저것인 동시에 이것과 저것이 아닌 것. 이것이 바로 중도의 절대적인 근원의 깨달음입니다. 참나는 나는 곧 나이다. I am that I am 이라는 상태로 그 자체로 존재합니다. 이는 모든 현상의 배후에 있는 근원적 실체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참나의 본질은 그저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는 어떤 의도나 목적 없이 그 자체로 완전하고 충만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현상세계는 참나의 본질 속에서 일어나는 일시적인 현상들입니다. 이는 물질 세계와 감각의 세계를 포함하며 모든 경험과 분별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현상들은 참나의 본질을 변하게 하지 않으며 그 속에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이해됩니다.
그 과정 중에 발생하는 자기 인식의 과정은 인간의 관점에서 참나의 본질을 이해하고 깨닫는 과정입니다. 이는 현상세계를 통해 다양한 경험을 하며 무아와 연기의 진리를 깨닫는 과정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존재가 인연과 조건에 의해 일어나고 사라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참나의 본질을 깨닫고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